이 신년사에서 좀 주목해 볼 만한 게 김 위원장이 북한 대표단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 가능성을 시사한 겁니다.
네네.
김 위원장은 대회가 성과적으로 개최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면서 대표단 파견을 포함해서 필요한 조치를 취할 용의가 있고 이를 위해서 북남 당국이 시급히 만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건데요.
네.
동결 상태에 있는 북남 관계의 개선, 북남 사이의 첨예한 군사적 긴장 상태 완화, 그리고 조선반도의 평화적 환경 마련 이렇게 말을 하는 등 신년사에서 평화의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내놨습니다.
네네.
반면에 미국을 향한 메시지도 있었는데 정반대의 그런 메시지를 내놨거든요.
네.
미국 본토 전역이 우리 핵 타격 사정권 안에 있으며 핵 단추가 내 사무실 책상 위에 항상 놓여 있다는 것, 이는 결코 위협이 아닌 현실임을 똑바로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그러게요. 오늘 이 나온 신년사에 주목할 만한 대목이 여러 구절이 있는 건데 좀 풀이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전문가 한 분 연결하겠습니다. 박원곤 한동대 교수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휴일인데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자, 신년사 내용 크게 두 줄기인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 이 김정은 위원장이 핵 무력 완성이라고 하는 표현을 다시 쓰면서 핵 버튼이 자기 책상 위에 놓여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 이제 개발은 끝났다라는 선언으로 이해를 해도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이미 지난 11월 29일에 화성 15형 발사 시험 한 후에 같은 얘기를 했죠.
네. 예.
핵무력을 완성을 했다.
그렇죠.
이번 신년사에도 그것이 당연히 포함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아주 여러 군데에서 강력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국가 핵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을 성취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 예.
그래서 미국에 대해서도 뭐 충분한 핵 억제력을 확보하고 있다. 이제 그 표현이 핵 단추가 내 사무실 책상 위에 있다라는 걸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핵 단추가 책상 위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그러면 지금 실전 배치로까지 연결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 부분도 언급을 했습니다. 핵 탄두들과 탄도 로켓을 대량 생산하여 실전 배치하는 사업에 박차를 가해야 될 것이다.
예. 아, 가해야 될 것이다.
이미 예, 가해 나가야 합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충분히 이미 그 위력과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다.
예. 예.
이제 이것을 대량 생산해서 그들의 말로 표현하면 뭐 대량 생산 다종화를 통해서 이제 실전 배치를 본격화하겠다라고 선포를 한 것이지요.
네. 그러면 지금 일본 아사히 신문이 보도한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김정은 위원장이 위성 운반 로켓 개발을 지시를 했고 9월 9일 그 공화국 창건일에 맞춰서 쏘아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던데 뭐 은하 4호인가요?
예. 예.
그럼 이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예.
그 북한의 입장에서도 고민이 좀 되는 거죠.
네.
뭐 올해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공화국 창설 이제 창건 70주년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뭔가 축포를 터뜨리긴 해야 되는데 이제 북한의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음.
하나는 이미 핵무력 완성을 선포를 했으니까 다시 뭐 ICBM급을 쏘기는 좀 부담이 되는 거고요.
예. 그렇죠.
같은 맥락에서 이것을 쏘면 거기에 뒤따른 강력한 제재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북한도 이제 그걸 충분히 학습을 한 거죠.
그렇죠. 예.
지난번 화성 15형 쏠 때도 결국 75일을 기다린 것은 이것을 쏘면 자신들이 제재를 받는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강력하게 좀 준비를 해서 확실히 보여주는 그런 시점에서 한다라는 거죠.
음. 예. 예.
지금 은하 4호를 얘기를 하는 것은 이것은 또 평화적인 뭐 사용이다 계속 얘기를 하고 이것은 무기가 아니라 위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제재를 좀 피해갈 수 있는 명분을 특히 이제 중국과 러시아에게 주는 그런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문제는 그것을 국제에서 특히 미국이 인정을 하느냐가 중요한 문제잖아요.
동시에 이제 축포를 쏘겠다라는. 인정하지 않죠. 예, 그럼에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논란의 여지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중국과 러시아 입장에서는 뭐 제재에 대해서 좀 덜 적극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아무튼 그럼 북한은 이제 앞으로 이제 대외 기조가 우리는 핵 보유국이니까 핵 보유국의 지위를 인정하고 거기에 걸맞게 그 협상할 거면 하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네.
뭐 이미 그것은 뭐 아주 일관된 입장입니다. 지난 화성 15형 이후에도 그렇고 이번 신년사에서도 뭐 당연히 책임 있는 핵 강국으로서 뭐 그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것은 뭐 당연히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한 상황에서 핵 군축 협상을 하자라는 것이 미국과 그것이 북한의 기본 태도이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 이제 북미 간의 이제 접점을 찾을 수 있느냐가 이제 관심사인데 일단 요건 좀 확인만 하도록 하고요.
예.
또 하나 평창 동계 올림픽 참가 가능성 그 용의를 표명을 했고 남북 대화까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예.
이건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예. 이거 조심해서 읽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뭐 계속 언론에서 나오는 것은 지금 평창 올림픽 참가에만 지금 그 방점이 찍히는 것 같은데요.
예. 네.
그 앞부분을 자세히 저희가 좀 면밀하게 읽어보면 기본적으로 한국 정부에 대한 그 북한의 인식이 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음.
그 이전에 탄핵으로 보수 정권이 무너졌지만 새로운 남조선 당국, 뭐 현 정부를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예.
온 결의의 통일지향에 역행하여 미국의 대조선 적대시 정책에 추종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음. 음.
그 외에도 계속 나오는 얘기가 미국의 적대시 정책에 지금 한국 정부가 같이 참여를 하고 있는 것에 이탈하라. 그러니까 북한이 늘 얘기하는 대화냐 대결이냐의 대화를 선택을 해라.
예.
아주 구체적으로는 연합훈련과 전략무기 전개 중단까지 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다 맥락 하에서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평창 올림픽을 언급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뭐 저는 대화는 당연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북한의 의도를 정확하게 읽고 우리가 대화에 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네. 음. 그러면 북한이 선결 조건을 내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진단하시는 것 같은데요, 교수님.
아니요, 이것은 선결 조건은 아닐 거고요.
네.
지금 대표단을 이제 평창, 이것은 약간 평창으로만 일단 1차적으로 얘기를 할 가능성이 있고, 평창의 대표단 파견, 이게 결국 평창올림픽에 참여를 하겠다라는 의도고요.
예.
그래서 대화를 시도를 시작을 하겠다라는 것, 어떤 전제가 지금 걸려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예. 그러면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까지는 어떻게 순탄하게 갈 수가 있는데 평창을 모멘텀으로 해서 다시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전반적인 논의에 있어서는 상당히 난항을 겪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예. 아니, 오히려 이것은 북한의 입장에서는 난항을 안 겪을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과는 어차피 핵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를 할 생각이 없는 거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이 신년사에 나온 메시지에 보면은 아무런 조건 없이 다시 남북 간의 그 왕래를 하자라는 거거든요.
네.
그런 것은 결국 그 메시지는 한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려운 <laughs> 메시지가 되는데, 이 남북 간의 전면적인 왕래를 하려면은 북한에 지금 부과되고 있는 제재에서 우리가 이탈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제가 좀 여쭤보는 게 바로 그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유엔 결의에 참여하는 문제도 있고 또 이명박 정부 때 오이사 조치 해제 문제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먼저 풀어라라고 요구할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북한이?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북한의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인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그 한국이 참여하고 있는 국제사회의 제재에서 이탈하라라는 것을 계속 요구하는 것이고, 한국 입장에서는 대화를 하면서도 그런 또 북한의 요구를 받기 때문에 이것을 아주 잘 면밀하게 세심하게 접근할 필요가 당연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좀 여쭤볼 게 이제 11월에 미국에서 중간선거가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앞서 이야기했던 공화국 창건일이라고 하는 9월 9일에 만에 그 즈음에 그게 그 위성 운반 로켓이든 뭐든지 다시 쏘아 올린다라고 한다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중간선거를 그 염두에 두고 대북 강경책으로 갈 가능성, 지금보다 더 높은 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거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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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선거가 미칠 영향은 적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전에 아마 뭔가 돌파구가 마련돼야 될 겁니다. 지금 1차적으로 미국이 생각하는 이른바 데드라인은 한 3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것이 북한이 실전 배치를 사실 시작할 수 있는 그 정도 시점을 판단을 한 거기 때문에요.
아.
만약 그 뒤로 넘어간다면 이것은 좀 정말 또 다른 국면이 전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실상 북한이 핵무력을 정말로 완성한 상태에서 뭔가 비핵화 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 있죠.
네. 그러면 봄즈음에는 뭔가 어떤 그 개선의 조짐이 가시적으로 나타나야만 된다 이런 일정표네요.
그렇죠. 그래서 한국 정부도 지금 이 봄을 목표로 해서 평창올림픽 전후로 목표로 해서 뭔가 돌파구를 마련하자, 그런 의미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내가 핵단추를 책상에 놓고 있으니 당신들이 나를 참수하는 작전도 의미가 없고 그다음에 북한에 있는 핵미사일 시설을 제거한다는 작전도 할 수 없을 것이다.
네. 네. 네.
너희들은 우리를 건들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핵심은 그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지금 뭐 누구는 ICBM이다, 누구는 ICBM급이다.
네. 네.
그 다음에 지난번에 11월 29일 날 발사했을 때 미국에서 뭐라 그랬냐면 향후 3개월 안에 이게 이제 완성이 될 거라고 사실 추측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 김정은이가 그냥 그걸 말해준 거죠. 왜? 우리 이미 다 완성했다.
아하. 네.
그러니까 니네들은 우리를 쏘지 못할 것이다. 군사적 옵션은 이미 물 건너간 얘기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핵심은.
일단 미국을 향해서 강력한 메시지를 던진 김정은. 내용도 내용이지만요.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김정은. 저희가 사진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 왼쪽은 지난해 신년사를 했었던 모습이고요. 오른쪽은 오늘 오전에 신년사를 했던 김정은의 모습입니다. 안 소장님, 얼핏 봐도 바뀐 부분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
일단 옷 색깔이 굉장히 환하게 바뀌었고요. 넥타이 색깔도요. 그리고 안경이 바뀌었습니다. 또 한 가지, 살이 굉장히 많이 쪘고 좀 늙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작년에 김정은의 모습은 저 어디 상갓집 가는 모습이라면 올해 모습은 좀 나이트클럽 가듯이 완전히 지금 돌변을 해버렸는데, 제가 볼 때 왜 저렇게 색깔을 바꿔버렸는지, 회색 아닙니까?
네. 네.
회색?
굉장히 밝은 회색이죠.
네, 밝은 회색. 전혀 운동설안에는 저거 입어서는 안 되는 옷인데 입고 나타나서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는데, 제가 볼 때 저것은 북한이 뭔가 변화하겠다.
네.
내가 이 내 복장을 보라.
네.
이것을 이제 암시하는 것 같고, 이제 지적하신 그 안경도 작년에 뿔테 반 뿔테였다면 지금은 완전히 옹근 뿔테로 해서 김일성을 더 모방하고 있고,
할아버지 모습을 좀 더 모방하려는 의지가 보인다.
예, 모방하고 있고, 우측 볼에는 뭔가 스키 타러 갔다 넘어졌는지 약간 상처 같은 게 있고, 화장을 했으면 될 텐데 화장을 거의 안 하다시피 해서 뭔가 불긋불긋한 점들이 막 나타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김정은이가 주는 메시지는 복장에서 뭔가 우리는 변화를 하고 있다, 이런 게 보이고 있고, 다만 조금 업그레이드 된 게 있다면 프롬프트 읽는 기술이 작년에 비해서는 훨씬 좀 숙련되어 있다.
네.
이런 점이 좀 차이가 납니다.